선수는 사십에서 사십이라는 드문 이정표를 달성하면서도 홈런왕의 자리를 차지하지 못할 수 있을까요? KBO 리그에서 기아 타이거즈의 젊은 신예 김도영이 역사를 쫓는 모습을 지켜보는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질문입니다. 이십일 세에 불과한 김도영은 이미 기록을 세우며 삼십에서 삼십 클럽, 삼십 홈런과 삼십 도루에서 가장 빠른 경기 수로 최연소 선수가 되었습니다. 사십에서 사십 이정표가 그의 목표가 아니라고 처음에는 주장했지만 최근 성적을 보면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일요일 현재 김도영은 서른다섯 개의 홈런과 서른여섯 개의 도루를 기록하며 사십에서 사십이 달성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정규 시즌이 십팔 경기 남은 상황에서 김도영이 추가로 다섯 개의 홈런과 네 개의 도루를 기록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하지만 김도영의 사십에서 사십 클럽 도전이 그의 유일한 도전 과제는 아닙니다. 홈런왕 타이틀, 즉 시즌 종료 시 홈런 순위에서 일 위를 차지하는 것이 또한 경쟁 중입니다. 김도영의 길을 막고 있는 것은 엔씨 다이노스의 맷 데이비슨, 시즌 내내 홈런 선두를 지켜온 강력한 타자입니다. 김도영은 현재 리그에서 득점 백이십사 점, 과장타율 영 점 육오일 부문에서 일 위를 기록하며 훌륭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지만 데이비슨은 홈런 타이틀을 놓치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십삼 세의 미국인은 매달 꾸준한 홈런 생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월과 사월에 각각 다섯 개, 오월에 여덟 개, 유월에 열두 개, 칠월에 일곱 개, 팔월에 여섯 개, 그리고 구월 현재 한 개를 기록했습니다. 데이비슨의 전체 성적 또한 인상적입니다. 영 점 사이칠 타석에서 백이십사 안타를 기록하며 영 점 이구영의 타율을 기록하고 서른아홉 개의 홈런과 백 개의 어비스로 리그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또한 칠십팔 점을 득점하고 영 점 삼육이의 출루율과 영 점 육영사의 장타율을 기록하며 영 점 구육육의 오피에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데이비슨은 리그에서 백이십이 개의 삼진을 기록하며 공격적인 타격 스타일을 드러내고 있지만 그의 공격력은 확실히 뛰어납니다. 데이비슨의 성공은 일본의 일본 프로야구 리그에서의 실망스러운 이천이십이 시즌 이후 온 것으로 그 당시 히로시마 토요카프에서 열아홉 개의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부활은 다이노스에게 큰 도움이 되었으며 그의 막대한 파워와 득점 생산력으로 팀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데이비슨은 이미 사십 홈런 클럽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케이티 위즈의 멜 로하스 주니어가 사십칠 홈런을 기록한 이후 KBO 리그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은 업적입니다. 그는 이제 일부 엘리트 선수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외국인 선수 제도 도입 이후 사십 홈런을 기록한 외국인 타자는 손꼽힐 정도로 적습니다. 이 목록에는 타이론 우즈, 천구백구십팔 년 사십이 홈런, 댄 로머, 천구백구십구 년 사십오 홈런, 찰스 스미스, 천구백구십구 년 사십 홈런, 트레이시 샌더스, 천구백구십구 년 사십 홈런, 호세 페르난데스, 이천이 년 사십이 홈런, 야마이코 나바로, 이천십오 년 사십팔 홈런, 에릭 테임즈, 이천십오 년 사십칠 홈런, 이천십육 년 사십 홈런, 제이미 로맥, 이천십팔 년 사십삼 홈런, 그리고 앞서 언급된 로하스가 포함됩니다. 엔씨 다이노스에게 데이비슨의 홈런 폭발은 중요한 이정표를 의미합니다. 그는 에릭 테임즈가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에 달성한 것에 이어 프랜차이즈 역사상 시즌 사십 홈런을 기록한 두 번째 외국인 선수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팀의 성공에 미친 데이비슨의 영향력을 고려할 때 다이노스가 이천이십사 시즌 및 그 이후에도 그의 서비스를 유지하려는 강력한 노력을 기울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삼십삼 세의 데이비슨은 미국이나 일본 등 국제무대에서 그의 재능을 보여줄 기회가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계약 협상 시 다이노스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으며 타자가 보장된 로스터 자리를 확보하고 이미 입증된 리그에서 큰 성과를 계속 이어가는 것을 우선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데이비슨의 근면함과 장인 정신은 동료와 코치들로부터 주목받고 있습니다. KBO 리그의 베테랑 강인권은 데이비슨이 상대 투수를 이기려 하기보다는 스윙을 완성하고 리듬을 유지하는 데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일념 집중과 그의 천부적인 재능과 원초적인 파워는 타석에서 그를 강력한 존재로 만들었습니다. 공격적인 모습은 결여됐지만 경력직 요키시 부활에 엔씨가 웃는다. 엔씨 다이노스는 최근 팀의 성공에 중요한 기여를 해온 투수 에릭 요키시의 부활을 목격하며 기쁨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구월 삼일 창원 엔씨파크에서 열릴 키움 히어로즈와의 삼 연전 앞두고 강인권 감독은 요키시의 인상적인 활약을 강조했습니다. 요키시는 구월 일일 인천에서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상대로 마운드에 올라 육 이닝 동안 두 개의 안타와 한 개의 사사구를 허용하며 일 점만 내주고 한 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처리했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다이노스는 팔에서 이로 승리하였고 시즌 개인 기록을 이 승 이 패로 개선했습니다. 다니엘 카스타노의 대체 선수로 시즌 중반에 다이노스에 합류한 요키시는 꾸준히 기량을 회복해 나가고 있습니다. 최근의 연승 행진은 팔월 이십오일 창원에서 기아 타이거즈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시작되었고 그 경기에서 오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이 점을 내주었습니다. 이 성과를 바탕으로 요키시는 연속 승리를 기록하며 다이노스의 선발진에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KBO 리그에서 키움 히어로즈 유니폼을 입고 오십육 승을 거두며 지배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던 모습이 서서히 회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강 감독은 요키시의 발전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밝히며 요키시가 승리를 거두었고 조금씩 속도를 회복해가는 것 같습니다. 타자를 상대할 때 삼진 비율이 상승하고 있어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 말했습니다. 강 감독은 요키시의 투심 패스트볼이 최근 백사십사에서 시속 백사십육 킬로미터에서 백사십삼에서 시속 백사십사 킬로미터로 떨어졌지만 날씨가 차가워지면서 속도가 다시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키시가 긍정적인 발전을 이루었음에도 불구하고 강인권 감독은 여전히 성장할 여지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감독은 요키시에게 바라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공격적으로 경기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예전보다 더 공격적인 스타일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강 감독은 과거에 요키시가 자신의 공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타자들에게 두려움 없이 공격할 수 있었던 것을 회상했습니다. 현재 요키시의 움직임과 다른 특성은 이전과 비슷하지만 감독은 때때로 지나치게 조심스러워하며 볼넷을 허용하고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는 경향이 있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강 감독은 요키시가 공격적인 접근 방식을 되찾으면 다이노스가 그를 영입했을 때 기대했던 투수로 돌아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히어로즈와의 시리즈 첫 경기에서 다이노스는 박민우를 지명타자로, 서호철을 이 루수로, 매트 데이비슨을 일 루수로, 권희동을 좌익수로, 김휘집을 삼 루수로, 천진환을 우익수로, 김주원을 중견수로, 김형준을 포수로, 한석현을 중간 내야수로 배치할 예정입니다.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는 이용준으로 그는 오 경기에서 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오 점 오구의 평균 자책점과 일 승 이 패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석현을 김성욱 대신 선발 출전시키기로 한 결정은 전략적인 것이며 강 감독은 한석현이 키움의 선발 투수 아리엘 후라도와 잘 맞는다고 보고 있습니다.